화물연대 파업 참가자에 대한 업무 복귀 명령 안건이 오늘 국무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우선 시멘트 업종이 대상인데 업무 개시 명령권이 화물차 운수사업법에 도입된 뒤에 실제로 발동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김기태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오늘 오전 용산 대통령실에서 국무회의를 주재하며 화물연대 파업 참가자에 대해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멘트 업종이 우선 대상입니다. 윤 대통령은 경제는 한 번 멈추면 돌이키기 어렵고 다시 궤도에 올리는 데 많은 희생과 비용이 따른다며 파업 참가자들의 업무 복귀를 촉구했습니다.
화물연대 여러분, 더 늦기 전에 각자의 위치로 복귀해 주십시오.
윤 대통령은 민주노총 산하 지하철과 철도 노조 등의 연대 파업이 예고된 데 유감을 표하며 민주노총의 파업은 정당성이 없다고 비판했습니다.
제 임기 중에 노사 법치주의를 확고하게 세울 것이며 불법과는 절대 타협하지 않을 것입니다.
화물차 운수사업법은 운수종사자가 정당한 사유 없이 화물 운송을 집단으로 거부해 국가 경제에 매우 심각한 위기를 초래하거나 초래할 우려가 있다고 판단되면 국토부 장관이 업무 개시를 명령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국무회의 심의 의결 직후 곧바로 시멘트 업계 운송 거부자에 대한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했습니다.
화물연대의 집단 운송 거부로 인해 국가 경제가 매우 심각한 위기에 처했다고 판단하고 집단 운송 거부자에 대하여 업무 개시 명령을 발동합니다.
이천사 년 현행법에 업무 개시 명령이 도입된 후 실제 발동된 건 이번이 처음으로 명령을 송달받은 운송사업자 및 운수종사자는 송달받은 다음 날 이십사 시까지 업무에 복귀해야 합니다. SBS 김기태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편상욱입니다. 더 많은 뉴스와 라이브 이벤트를 보고 싶으시면 화면 오른쪽을 눌러서 구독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저희 에스비에스 앱을 다운로드하시면 속보 알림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항상 저희 SBS 뉴스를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